구독, 좋아요.
이제는 국내 얘기 좀 해볼게요. 이재명 정권이 지금 취임한 지가 이제 한 4개월 좀 넘었는데 이렇게 급속도로 무너지는 정권 참 이 체감이 됩니다. 그것도 밖으로부터가 아니라 자기들 내부에서 뭐 자중지란부터 해가지고 이 내부에서 이렇게 폭삭 주저앉을 짓들만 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나도 체감이 될 정도고 지금 민심도 폭발하고 있다. 뭐 이게 가장 대표적인 게 결국에는 우리 살갗에 체감되는 게 부동산 대책 아니겠습니까? 이게 결국에는 제가 볼 때는 이 역사에 기록될 것 같아요. 10월 15일에 발표된 이 10월 15일 이 부동산 대책, 이게 하나의 획이 될 거라고 그렇게 저는 강하게 확신이 들고, 이게 여론조사 상으로도 그렇지만 이 시중 여론을 통해서도 체감이 돼요. 여기에다 또 불까지 질러요. 자, 보실까요? 지금 기사. 이상경 국토부 제1차관입니다. 이재명의 부동산 책사라고도 알려졌던 그런 사람인데 저는 이렇게 독특한 사람 처음 봅니다. 아니, 부익남 TV라고 하는 한 부동산 유튜브 나가가지고 제가 발언을 그 영상 끝까지 봤는데 한마디 한마디가 국민들 열받게 할 소리들이었어요. 정말 사실 뭐 흉기로 찌르는 것 같은 말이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계속 연신 실실 웃으면서 하더라고요. 보셨어요? 그래도 <laughs> 동영상?
네, 저도 좀 봤어요.
네, 이준우 국민의힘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네.
이준우입니다. 네.
제가 그 유튜브 보면서 와, 이 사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네.
이렇게 시태 구분 못하고 이 국민들 피멍드는 소리를 심지어 거주 이전의 자유 제한됐다라고 하는 거를 그냥 사실상 인정하는 발언도 있었어요. 한 8분 20초부터인가 보면은.
네.
근데 그런 발언도 아무렇지 않게 그냥 웃으면서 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보통 이제 유체이탈 화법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본인이 한 행동, 본인이 이제 갭 투자를 해가지고 쏠쏠한 재비를 받지 않습니까?
네.
본인이 이제 40억짜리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에 살고 있는데 부인, 배우자죠. 배우자는 이제 백현동에 33억짜리 아파트를 전세 끼고 갭 투자를 해서 매입을 했습니다.
네. 근데 그 갭 투자도 살게 하는 게 아니라 지가 사는 거야, 보니까.
그렇죠.
그죠?
그렇죠. 예.
그런 갭 투자를 했어요.
근데 그게 또 이상하더라고요. 나는 부부가 아파트를 따로 사가지고 남편과 아내가 따로 살기 위한 목적으로 부동산을 산다?
그렇죠? 네.
그런 설명을 들은 적 있나요? 저는 이게 처음 봤어요.
야.
처음 봤고, 그리고 이 지금 차관이, 이상경 차관이 유튜브에서 했다는 그 형태, 그것도 굉장히 잘못됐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유튜브에서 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요. 기자들한테 질문을 받지 않겠다는 겁니다. 본인이 지금 뭐 사과한다는 목적으로 이제 질문, 언론 앞에 쓴다 그러면요. 공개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죠. 사과도 유튜브 사과했죠. 네.
사과를 하고 나서 질문을 받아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사과를 하는 게 진심 있게 다가오죠. 근데 저렇게 일방적으로 딱 말하고 불과 얼마? 2분만 말하고 기자들 추가 질문 안 받았다는 것은 진심 어린 사과라 보기 어렵다. 나는 이제 그거 같아요. 나는 사과는 했다.
사과 알리바이를 만들었다. 그 용도로 유튜브에서 사과를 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 그 증거 뭔지 아세요? 그 유튜브에 댓글창을 막아놨어.
야.
채팅 못 올라오게 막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가 사과한 도중에 사과 한마디 한마디가 다 주옥 같은 거 아닙니까?
네. 네네네.
거기에 이제 국민이 열받은 국민들 얼마나 많은지 글을 올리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그걸 본인이 예상을 한 거예요. 그 양심에 찔리고 겁이 나니까 그 창을 막아놨겠죠.
네. 네.
막아놨다. 기자들 질문 안 받았다. 그런 걸로 봐서는 진심 어린 사과가 아니고 사과를 했다는 알리바이 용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거는 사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사퇴로 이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근데 사퇴 안 했잖아요. 그죠?
안 했죠. 그러니까 사퇴 발표를 할 줄 알았는데 안 하고, 아까 속보로 떠가지고 뭐 입장 밝힌다 하길래 사퇴하나 싶었는데 안 했다 그러더라고.
네. 네.
안 하고 사과만 했더니 박정희 의원이 열받은 거야.
네.
박지원 의원도 열받아가지고 이거는 사과를 끝낼 일 아니다.
음.
사퇴하라라고 공개적으로 여권에서 목소리가 나왔어요. 그것도 국회에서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 원로께서 직접 목소리를 냈다라고 말씀 나오고, 이분이 사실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 도지사를 할 때 그때 경기도 도시기획위원이었었거든요.
네. 네. 음.
상당히 이재명 대통령한테서 신임을 얻고 있는 사람 같아요.
네.
그래서 아마 이상경 차관도 사과를 해서 일단 알리바이를 만들어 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재명 대통령이 자기를 지켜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사과는 정말로 국민에게 진심 어린 사과가 아니고 그냥 사과하고 던지게 하고 그냥 본인은 모른 척하고 계속 유체이탈 화법을 구사하면서 전 국민 월세살이 프로젝트를 진두지휘하겠다. 지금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아주 실실 웃으면서 연신.
그러니까 이게 웃을 일 아니죠, 이게.
그래서 저는 그 유튜브 방송 보면서도 너무 이게 그로테스크한 거예요. 이분 표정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이분이 결국에는 얘기하는 게 뭐였습니까? 돈 모아서 집 사라. 그리고 지금 사지 말란데, 아니 사실 아파트라고 하는 거 언제 돈 모은 돈만 갖고 사는 경우가 언제 있었어요?
그렇죠.
아니 본인도 안 그랬어 내가 보니까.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심지어 그 아파트 두 채 갖고 있었고, 그리고 그거를 처분 안 하고 끝까지 들고 있었고, 그러니까 왜 안 팔았냐라고 얘기하니까 무슨 가격이 안 맞아가지고 안 팔렸다고 얘기했는데, 뭔 소리냐. 현금 예금이 29억인가 있었다는 보도도 나왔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더 열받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뭔가 해명을 한다고 하는데 그 해명이 알고 보니까 아주 교묘하게 짜집기해서 왜곡을 한다든가, 또는 이제 자기는 이미 수익을 봐놓고 나서 국민들은 그 수익을 못 보게 한다든가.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갭 투자죠.
네.
자기는 갭 투자해가지고 무려 15억 전세를 끼고 갭 투자해서 아파트를 샀는데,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네.
그런데 국민들, 다른 평범한 국민들이 그렇게 하겠다고 하니까 그걸 못하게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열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상경 차관만 문제가 된 게 아니에요.
네.
지금 보면 이제 구윤철 기재부 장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구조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분은 이제 DH 아파트에 삽니다.
네.
근데 이 아파트가 한 45억 정도 한대요. 그런데 아파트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개포동 주공 아파트입니다.
네.
개포동 주공 아파트 전세 끼고 9억에 삽니다.
네.
그리고 이분도 또 똑같은 분입니다. 이억원 금융위원장입니다.
이름이 2억 원이에요?
2억 원, 그러니까 3억, 1억, 2억 할 때 2억 원입니다.
성이 2가 아니고 5고 6이면 6억 원, 5억 원.
<laughs> 성이 이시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2억 원 이제 금융위원장인데 이분도 희한하게 구윤철 기재부 장관이 어떻게 좀 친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파트가 같은 아파트예요.
네.
DH 그 아파트에서 삽니다. 근데 그럴 수 있죠. 근데 갭 투자로 산 아파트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똑같아요. 구윤철 기재부 장관과 이억원 금융위원장이 살고 있는 아파트도 똑같고 갭 투자로 산 아파트도 똑같은 개포동의 주공 아파트다. 근데 이 아파트는 이제 전세 끼고 8억 5천에, 그러니까 이제 구윤철 장관보다는 5천만 원 싸게 샀죠.
네.
이렇게 해서 본인이 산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했는데다가 더 열받는 게 뭐냐? 이찬진 금융감독원장.
네.
이분은요, 강남역에 초고가 아파트가 두 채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발각이 됐죠.
네.
발각이 됐더니 자기가 뭐라고 얘기하냐? 아, 한 채는 처분하겠습니다라고 말해요.
네.
나중에 계속 캐묻습니다. 어떻게 처분할까 했더니 알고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자기 아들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말은 이제 더 이상 안 캐물었으면 그 말까지 안 나왔겠죠. 근데 말은 겉에 사람들한테는 두 채 있었는데 한 채 처분했다라고 말을 해서 사실 아들한테 물려준 거를 슬쩍 감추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 국민들은 상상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강남역에 있는 고가 아파트라고 하면 한 4, 50억 하겠죠.
그렇죠.
그거를 자녀에게 물려주겠다는 식으로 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처분했다. 마치 팔았다. 그래서 나 일가구다라고 얘기한 것은 굉장히 국민들을 아주 갖고 노는 아주 이율배반적인 태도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 서울 수도권 부동산 특히 아파트를 대출을 일으켜서 사고 그래서 다주택자로 해가지고 재산 증식하고 하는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를 지들이 다 해놓고서는 갑자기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니 뭐냐는 제가 볼 땐 이건 헌법에도 위헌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까지 막 무자비하게 서울 전역을 그리고 심지어 일부 경기도까지 해가지고 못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국민들 입장에서 특히 이제 젊은 층 입장에서는 아니 하지 말라는 거 지들이 다 해놓고서는 어떻게 유튜브 방송 나와서 웃으면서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냐. <laughs>
그러니까 이 지금 민주당에 있는 이제 정책 입안자들이라든가 민주당에 있는 의원들, 이분들 전체 컨셉이 뭐냐면 이재명 대통령이 그랬었기 때문에 나도 괜찮다 이런 컨셉이에요.
네. 네. 네.
이재명 대통령이 내로남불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전에 민주당이 뭘로 유명했죠?
네.
조국 사태의 내로남불로 유명했습니다.
네.
전부 다 청년 여러분들은 가재, 붕어, 개가 돼도 행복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자기는 어떻게 했습니까? 집에서 포토샵으로 경력증명서 위조해가지고 명문대학 보내려고 입시 비리를 저질렀지 않습니까? 그게 들통이 나가지고 국민들의 배신감 때문에 결국은 정권 심판했지 않습니까?
네.
그랬던 DNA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고위 관료들이 자기들은 누릴 거 다 누리고 수익도 다 얻은 상태에서 남이 그러면은 수사를 한다거나 또는 하지 못하게 한다거나 이건 굉장히 일배반적이다.
네.
근데 민주기 특검도 마찬가지죠. 민주기 특검도 자기가 그 네오세미테크죠. 그걸로 본인은 범죄가 아니라 본인은 수익을 냈죠.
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본인은 그 대표 네오세미테크 고등학교 친구로부터 내부 정보를 얻어가지고 상장 폐기 직전에 팔았기 때문에 이게 범죄 아니냐라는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생각해 보세요.
그쵸. 네. 네.
이거 김건희 여사도 똑같이 네오세미테크를 주식을 샀었거든요. 그런데 자기는 자기 네오세미테크 주식 사가지고 수익 낸 거를 입을 싹 닫고 말을 안 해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만 수사를 하고 나중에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공소장에는 그 얘기를 싹 빼요.
야.
그러니까 김 여사의 네오세미테크 주식 산 거를 넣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넣었다 그러면 자기한테도 불똥이 튈 수 있는 거야.
와.
야, 너도 네오세미테크 주식 산 적이 있네? 그리고 무려 30배 이익을 얻었네? 라고 하면서 자기한테 화살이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그게 두려워가지고 김건희 여사 거를 실컷 수사하고 실제 마지막에 공소장에는 빼버린 거죠. 그러니까 자기도 뭔가 찔리고 뭔가 두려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민주당에 있는 인사들은 대부분 다 내로남불이다. 그리고 위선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가뜩이나 부동산 대책 자체도 국민들의 여론을 돌아서게 만드는 건데 이상경 때문에 홈런 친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걸로도 부족했는지 자, 이 기사 보실까요? 오늘 민주당의 국회 교통위원회 간사입니다. 복기왕 의원 홈런 쳤습니다. 이분도 또 15억 서민 아파트. 15억 정도가 서민 아파트래요. 근데 이분이 지역구가 아산이더라고요.
네. <laughs>
아산에는 그럼 다 서민만 사나? 제가 대충 좀 들어오기 전에 찾아봐도 15억 넘는 아파트 아산에 없거든요.
저분 이제 15억 서민 아파트 말 기준, 저 기가 막힌 저 기준대로면요, 지방에 있는 사람들은요, 전부 다 하층민이에요.
네.
서민보다 더 낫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방 아파트 평균 가격이 얼마인지 아세요? 4, 5억입니다. 평균가가.
야.
근데 도대체 무슨 근거를 가지고 전국 아파트 평균이 15억이라고 했는지 굉장히 이것도 국민들 여론을 호도하기 위한 아주 선전선동하는 그런 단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또 하나 저분이 이제 말씀한 이제 서민 아파트 15억 얘기한 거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라디오 인터뷰에서 나왔습니다.
네. 네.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국 평균 15억 아파트는 서민 아파트라는 인식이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네.
근데 KB 부동산, 우리 제일 이제 기준이 되는 아파트 부동산 시세 기준이 되는 이제 자료가 KB 부동산 자료를 많이 보거든요.
그쵸. 그쵸. 대출 때도 그거 보니까요.
그렇죠. 그걸 보고 하죠.
네.
KB 부동산 올해 8월 달에 나온 전국 평균 아파트 가격은요, 5억 4천만 원이에요.
네.
무려 3배나 뻥튀기 해가지고 지금 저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야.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게 기본적인 팩트조차도 저렇게 자기가 정치적으로 이용하기 위해서 무려 3배나 거짓말 뻥튀기를 했다. 이게 어떤 정부입니까? 민주당 정부죠. 민주당 어떻게 했죠? 부동산을 통계를 조작한 전례가 있는 정부입니다.
네.
저렇게 지금 KB에 나와 있는 통계조차도 왜곡하고 조작을 해가지고 3배나 뻥튀기 했다. 그리고 민주당 저는 어떻게 했죠? 문재인 정부 때 원전 경제성도 조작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국가가 공신력 있게 내놓는 그런 자료조차도 조작을 하고 뻥튀기를 해서 그랬던 정부가 지금도 반성하지 않고 그대로 이어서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야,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15억 정도는 서민 아파트다. 15억 아파트하고 청년, 신혼부부 이런 부분에 대한 정책은 건드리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번 이재명 정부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옹호, 엄호한 거거든요. 이 정말 열받는 지점이 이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것도 지금 이상경으로 부족해갖고 복기왕이 야 이제 그만 얻어 터져. 내가 대신 터져줄게 하고 자기가 이제 링에 올라가서
예.
얻어 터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저분이 국토위 간사예요. 민주당 간사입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간사인데 국토위 차관도 염장을 지르는 말을 하는데 지금 민주당 국토위 간사는요 아예 거짓말을 대놓고 하면서 허위 사실을 이제 유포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야, 네.
그리고 실수요자 대출에는 문제가 없다 얘기하는데 이것도 사실 허위예요. 뭐냐면 청년하고 신혼부부 다자녀 가정은 이 지금 그 부동산 대출 이거 저기 받을 수 있다는 본인이 받을 수 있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거는 일부만 해당되는 겁니다.
그렇죠. 뭐 디딤돌 대출이나 이런 이 정부 정책 대출 몇 개만 남겨놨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청년하고 신혼부부 이제 다자녀 가정이어도요 자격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 절대 다수의 청년 신혼부부 다가정 가정은 이 혜택을 못 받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대출로밖에 집을 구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일반 대출 막은 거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목동에 있는 그 예를 들면 12단지 아파트가 있어요. 그게 한 30평 되는 거 있거든요. 그거 이제 구매 가격이 18억입니다. 매매가가. 그러면 지금 현재 기준으로 하면요. 그 18억 아파트 가격에서 맞벌이 부부가 예를 들면 내가 한 8천만 벌어, 부인이 한 5천만 벌어, 그럼 1억 3천만 되지 않습니까? 억대 소득이 있죠. 근데 이 신혼 부부가 맞벌이 부부가 모아놓은 자산은 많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기간 짧으니까. 현재 소득은 억대지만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는 상황이라 그러면요. 어떻게 집을 구합니까? 아까 말한 그 목동 아파트 구할 때 18억이랬지 않습니까? 지금 기준이라면 4억만 대출받고 14억은 현금 자기 돈으로밖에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못 사는 거예요.
그렇죠.
현재 상황 좋은데 모아놓은 자산이 없으니까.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자기가 억대 수익이 있으면요. 전세 끼고 아파트를 일단 삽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가 자산을 모아요.
네.
모아서 어느 정도 자산이 모아지면은 그때 입주를 해서 내 집 마련의 사다리를 완성을 하는 그런 패턴이거든요. 그게 일반적인 패턴이에요. 근데 그 패턴을 이제 차관이 아까 말했던 그런 패턴 본인도 그렇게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걷어찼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복귀한 의원조차도 국민들에게 좀 이해를 구하거나 사과를 하기는커녕 이렇게 염장을 지르면서 전 국민의 지방에 있는 국민을 전부 다 하층민으로 만들어버리는 무슨 서민 아파트가 15억이다?
그렇습니다. 네.
이런 <laughs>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더 불남집에 부채질하는 그런 꼴이 돼버렸죠.
그리고 무슨 15억 이상이 되는 주택에 있어서는 이건 주거사다리라기보다는 욕망의 과정이다. 그래서 이 욕망을 우리가 눌렀다. 이런 식으로 어떻게 오만무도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냐. 왜 자기네들이 왜 국민들을 향해서 액수를 딱 정해두고 이거 넘으면 욕망이니 많이 해갖고 못하게 하겠다는 식으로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 있냐. 이것도 되게 지금 비판받고 있는 데다가 뭐 중산층 이하의 대상이 되는 분들은 전혀 건드린 게 아니다. 이번 정책이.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사실관계도 맞지 않으니까 2중 3중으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계속 공격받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정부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도 보면은 부부 합산소득 기준이 있어요.
그렇죠.
6천만 원인가 7천만 원인가 있어서 이거 넘으면은 이 정부 대출 이용 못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넘는 맞벌이 부부가 지금 또 얼마나 그런 많습니까?
그렇죠. 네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자기 소득을 가지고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집 사는 거를 막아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15억 이상은 뭐 욕망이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걸 누르겠다고 얘기를 하고, 와.
인간의 자유의지를요, 지금 누가 함부로 재단을 해가지고 어떤 건 투자, 어떤 건 투기, 어떤 건 욕심, 어떤 건 욕망 이렇게 지적할 수가 있습니까?
네. 네.
누가 그걸 재단할 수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이거 우리나라 이제 기본 건국 이념이 자유민주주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성을 인정하자.
네.
거기서부터 경제, 정치, 사회 모든 제도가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민주당에서 하는 시각은 뭐 어떠냐면요.
네.
국가에서 재단을 해가지고 그 재단에 맞지 않으면은 짧으면은 길게 늘리고 넘으면은 잘라버리는 이런 아주 무지막지한 정책을 쓴단 말이에요. 자, 지금 얼마나 지금 이 15억 서민 아파트가 허황된 얘기냐면요. 김재섭 의원 있지 않습니까? 그 도봉구가 지역구입니다.
네. 그쵸. 도봉.
도봉구 아파트가 평균가가 5억이 조금 넘는데요.
5억. 네.
5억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뭐 복기왕 의원 말대로 하면요. 그분들이 서민이 되기 위해서는 10억이 더 필요한 거예요. 지금 도봉구에서 5억으로 아파트가 매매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복기왕 의원 말대로 하면 도봉구 주민 전부 다 하층민인 거야.
그쵸.
그리고 서민에 올라가려면 10억이 더 필요한 거고, 그럼 중산층 가려면 얼마가 더 필요합니까?
네.
20억이 더 필요한 겁니까? 자, 이런 복기왕 의원의 아주 이제 무지막지한 이 국민들의 속을 뒤집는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저는 오히려 이 지금
네. 이상경. 네.
국토부 이상경 차관 사퇴뿐만 아니라 지금 복기왕 국토위 간사, 민주당 간사도 같이 사퇴하는 게 맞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양 브라더스가 국민들 염장을 뒤집는 거에 대해서는 한 사람만 책임지고 끝낼 일 아니다. 같이 책임을 지고 물러나기 좀 맞다 그래 봅니다.
저는 지금 이게 이재명 정권이 사실상 자기네들 그 관짝에 거의 못뚜껑 박는 수준으로 지금 이번 대책이 나온 건데다가 뭐 보유세까지 건드리면 저는 이 정권 끝난다고 보거든요. 근데 지금 이상경에다가 복기왕까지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그냥 불을 지르는 거죠, 이거는.
보유세가 지금 이제 거의 한다고 봐야 되죠. 왜냐하면 김용번 그쵸 정책실장이 이미 예고를 했어요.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래서 지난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나는 이제 세금으로 부동산 정책 안 잡겠다, 그 부동산 정책 통제 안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그걸 가지고 기자가 물어보니까 뭐라고 답하냐면은 그거는 약속도 아니고 공약도 아니다.
네. 네.
그냥 말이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게 말입니까? <laughs> 그 이재명 대선 후보가 어느 유세장에 가서 차량에 올라가서 마이크로 자꾸 얘기한 거예요.
네.
대선 후보가 그 얘기를 유권자가 됐으면 그게 뭡니까? 공약인 거죠. 그런데 지금 그렇게 그게 두 달 전입니다. 두 달 전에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은 이미 내부적으로 깊이 세금으로 때려잡자라는 계획을 잡고 있었다.
네.
그리고 지금 그 이후에 국토부 차관과 기재부에서도 이제 보유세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봐서는 제가 보기엔 올해 연말 안에 세금으로 때려잡는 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서 내년 지방선거가 수도권 중심으로 해서 민주당 아마 폭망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인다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지금 문재인이 말아먹은 거를 더 세게 지금 하는 거여가지고 와, 지금 파악이 안 되나 이 사람들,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지금 이렇게 정권이 거의 뭐 자해적인 수준의 이런 부동산 대책을 내놔가지고 국민들, 유권자들을 돌아서게 만드는 거를 지금 이렇게 급 가속 페달을 여러분 밟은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게 뭐 네.
근데 이거 제가 조금 하나 더 말씀드려도 돼요?
네, 네.
네네. 이게 뭘 좀 말씀드리고 싶냐면은 부동산 가격을 이렇게 억지로 잡아버리는 이 정책을 그 이재명 정부가 왜 할까?
네.
왜냐하면 내년 지방선거에서 이 정책을 하면 사실상 현재 이제 오세훈 시장에게 유리한 판이 될 거고요. 물론 명태균 씨가 나와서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 가지고 오세훈 시장도 약간 뭐 리스크가 있을 수 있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오세훈 시장이 유력해 보이는데 이 유력한 오세훈 시장을 확실하게 더 당선시켜줄 정도로 아주 쐐기를 박아버리는 그런 부동산 정책이란 말이에요.
네.
굉장히 불리하단 말이죠.
네.
근데 이걸 왜 할까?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그러게요. 네.
그런 생각 들죠. 그 왜냐면은 이걸 제 생각입니다.
네.
제 생각에는 정청래 당 대표가 내년 지방선거를 압도적으로 승리하게 되면요. 내년 전당대회에서 연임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정청래를 견제하는 거예요. 정청래가 지금 내년 지방선거 승리한다. 그리고 당대표 연임한다. 그럼 어떻게 되냐. 총선 공천권을 가져가요.
네.
자, 총선 공천권 가지고 어떻게 되냐. 이재명 대통령이 박아놓은 공천 싹 다 바꿉니다. 그래서 정청래 친위 부대로 전부 다 공천을 다 바꿔버릴 거예요. 왜냐하면 정청래 옆에서 하는 거 봤거든요. 아, 이재명은 저렇게 눈 딱 감고 아무리 비판해도 자기 사람을 싹 다 갈아 끼우는구나. 학살을 한 거죠. 공천 학살. 그 공천 학살을 옆에서 다 봤기 때문에 나도 공천 학살을 해가지고 일극체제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욕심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눈치를 챈 거야. 그래서 정청래한테 내년 전당대회에서 승리를 안겨주면 안 된다. 아, 내년 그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안겨주면 안 된다.
네네.
그런 큰 그림 속에서 부동산 정책을 이제 던진 거고, 내년 지방선거에서 이에 따라서 정청래 당대표는 애매하게 승리하거나 아니면 뭐 승리도 아니고 뭐 비등비등하거나 아니면 좀 패배하거나 이럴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상황이 돼버렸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나온 얘기 뭡니까? 김민석 차출설이 나오는 거예요. 김민석 차출설 갑자기 왜 나올까 여러분 의아하죠?
아.
이런 그림 속에 있는 겁니다. 이런 패턴 속에서 부동산 선거, 부동산 정책 때문에 정청래가 패배하게 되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김민석이 나와서 이재명의 어떤 뒤를 이어서 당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김민석을 내세워가지고 당을 안정화시키고 여전히 이재명의 친위 부대로 만들기 위한 그런 그림 속에서 부동산 정책을 던졌다.
음.
즉 국민의 집값을 잡기 위한 게 아니라 이재명 정권 유지를 위한 자기의 일극체제 유지를 위한 부동산 정책이 쓰이고 있다.
음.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는 법원 검찰을 어쨌든 무력화시켜서 자신의 사법 리스크를 없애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쨌든 정청래 추미애가 하겠다는 거를 그냥 차도살인처럼 그냥 하게 두는 거고 부동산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지금 민주당 강성지층이 원하는 대로 그냥 최대치로 그냥 다 해버리자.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은 내년 선거 지방선거 그렇게 결과 나오는 건데 다 그렇게 했었을 적에 나올 결과들이 이재명 내 개인 권력에는 불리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큰 빅픽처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전현희 의원, 이언주 의원은요, 이렇게 이제 목소리를 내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내년 지방선거 우리 다 망하라는 얘기냐라고 하면서 대놓고 지금 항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반박을 한 거죠. 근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데 이게 쉽게 뒤집어지진 아마 않을 겁니다.
네,
이 부동산 정책 기조로 그대로 가가지고 밀어붙일 것 같아요.
음,
제가 보기에는. 예, 국민들은 뭐 집을 가지든 말든 이재명 대통령 신경 안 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기 정권 유지, 자기 친위부대 얼마나 이제 원내에서 만드느냐 그거에만 신경 쓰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재명도 정청래도 추미애도 일단은 서로가 서로에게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네.
이러고 있는 거고 그에 비례해서 국민들의 이 분노는 또 올라가고 있는 거고 그런 상황이네요.
그렇죠. 네.
네, 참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7시가 훌쩍 넘었군요. 지금 이게 부동산 대책 하나 딱 하다가 지금 방금 말씀 주신 이거 하나도 이 정치 관련한 걸로 해가지고 상당히 좀 인사이트가 있는 그런 말씀이어서 되게 곱씹을 거리네요.
<laughs> 예. 예. 네네. 네, 그렇죠.
예.
어디 가서 들을 수 없는 고품격 시사 방송입니다.
<laughs>
펜앤마이크 여러분 많이 함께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준우 국민의힘 미디어 대변인과는 오늘 방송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세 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독립, 성장, 역전, 펜앤경제TV 권미란입니다. 8월 25일 매일 저녁 8시 경제독립 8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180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8시, 매일 밤 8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